자, 들어갔습니다. 첫 판. 오, 시작과 동시에.
상당히 허를 찔렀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정말 순식간이었어요.
네.
잡채기 시도를 했나요?
김동휘 선,
예.
네, 최영원, 허를 찔렸네요. 완전 중심 자체가 무너졌습니다. 최영원 장사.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 움직여주네요.
왼쪽으로.
동시에 이제 몸을 계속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상대방을 이제 안정적이지 못하게 계속 움직임을 가져갔죠. 그리고 잡치기로 마무리를 하네요. 샅바를 잘 당겨 붙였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한 다리를 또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왼쪽 다리로 중심을 지켜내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고, 자, 들어갔습니다.
배지기,
세 번째 판 들어 올렸고요.
잡치기, 밀어치기.
잡채기 시도 밀어치기 청사파 김동희가 승리했습니다. 태백급에서 이제 금강급의 큰 높은 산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역시 금강의 벽은 높았네요.
그렇죠.
이 경기를 보면서 또 이 한승민 장사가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네요.
뭐 노범수 장사도 마찬가지고요.
맞습니다. 한승민 장사.